안녕하세요. 653로또 1009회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회차 이제 사선낙수 이거 1부에서 봤는데 일단은 지금 조금 분포가 좀 애매한데 일단 5번 요걸 이제 포인트 둘 거고요. 지금 3번이나 2번 자리가 조금 의심스럽긴 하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나 세 번째 줄이 지금 빠져나간 상태라 28번 이게 단독으로 있는 건 안 들어갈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요즘 자꾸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은 저는 5번 포인트 둘 거고요. 2번이나 3번이나 이쪽에서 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신규 사이수에서 보면 지금 60회차에 없는 사이수, 여기가 이제 가장 포인트인데, 원래는 이번 회차 같은 경우 이거 지금 여기에서 4개가 들어가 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거 연구한 지가 오래되진 않았거든요. 이 부분이. 근데 보면 이렇게 4.5수나 4수 이상 나오고 나서 요 사이에 들어가는 게 보통 12개 이상 당번이 나왔을 때 들어가거든요. 여기 이제 길게 이렇게 이건 10몇 회가 건너뛰었을 때는 여기에 너무 적어서 뒤에 몇 번 더 나오고 들어갔고요. 여기는 뭐 짧긴 해도 보면은 10개 이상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 조금 애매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래서 과연 이번 주가 여기에서 4개가 가줄지 안 가줄지 그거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저는 여기서 지금 뭐 5번이나 26번 여기는 지금 포인트 두 개나 할 건데, 40번이나 41번 여기도 지금 가능성이 있고요. 이렇게 볼 때 한 2수나 3수 정도가 지금 예상이 되긴 하는데 지금 딱 집질 못하겠거든요. 그리고 지금 5번하고 9번이 같이 나올지 9번만 단독 나올지. 근데 어쨌거나 저는 그래서 5번하고 26번 일단 포인트 두고 한번 건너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laughs> 회차법, 이건 제가 요번에 새로 만든 건데, 여기 먼저 얘기했다시피 이 분포 이렇게 된 거, 이 숫자를 원래 각 해당하는 숫자별로다가 몇 번 나왔는가를 회차별로 하려고 그랬더니 부피가 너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해당하는 숫자들끼리 요게 이제 몇 번 나왔을 때 이제 벗어나나 이걸 보기 위해서 배열을 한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프로그램 만들고 나니까 참 편하긴 해요. 근데 어쨌거나 여기서 보면 노란 거 친 거, 요게 지금 확률이 높은 자리거든요. 1320, 2736.
여기가 지금 확률이 높은 자리니까 조금 주의 깊게 한번 보시고요. 사이스에서 확률 높은 데는 지금 요 첫 번째 구간, 근데 여기서 지금 첫 번째 구간이 제일 확률이 높고요. 여기 요 구간에서 제일 높은데 이제 10번 자리가 제일 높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저는 10번 잡고 갈 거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10번 잡으면 이제 지난 회차 같은 경우도 옆에 있는 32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일단 10번 잡을 겁니다. 여러분은 반대 걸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세 번째 자리, 여기 지금 많이 몰 쳤는데 네 번째, 그러니까 11번이 이 세 번째 자리에서 네 번째 자리로 갔으니까 여기서 나오게 되면 3번이나 27번 여기에서 하나가 갈 것 같습니다. 볼 때는 여기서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리에서 지금 많이 빠져나가긴 했는데 아직도 두 개 정도가 더 나간다면 여기서 지금 네 개 중에 하나나 두 개가 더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리, 여기가 이제 포인트 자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35번, 여기 이제 마저 이쪽으로 빠져나갈 것 같은 생각도 들거든요. 35번 단독으로. 그러니까 35 단독수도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덟 번째 자리에서 아홉 번째를 옮기면 18번이 가든지 아니면 3, 3, 2월 되든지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콜드 쪽에서는 여기 지금 5번이 표시가 안 됐는데 5번이나 23, 26 요 셋 중에 하나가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분포도 일단 소삼합 잠깐 볼게요. 소삼합 보시면 요 끝에 5번이 가줘야 되는데 이 5번이 만약에 이번 주도 안 가면 요 앞에 세 번째 있는 2번이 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리고선 이게 가면은 이제 합성수의 끝에 있는 26번이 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요. 3배수는 끝에 게 두 번이 갔기 때문에 그럼 2번하고 26번 여기 이제 가장 유력해진다고 봅니다. 두 개가. 아니면 28번이나 여기서 근데 합성수가 좀 요 셋 중에 하나이긴 한데 2, 6, 2번 이렇게가 유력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3배수 쪽에서 만약에 간다면 12번이나 22, 42번 요 둘 중에 하나가 갈 것 같고요. 분포대에서 보시면 여기서 지금 요 보너스볼 33번 같은 경우 여기 2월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한 번 건너거나 바로 나오거나 두 번 건너거나 이런 형태가 주로 많긴 한데 보면은 최근에 36도 그렇고 40번도 그렇고 지금 안 들어갔거든요. 그럼 한 번 건너면 40번이 들어갈 확률이 있고요. 바로 나오면 33, 두 번 건너면 36, 지금 세 개 다 확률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33번을 잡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다른 걸 잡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지금 18번 라인, 여기서 17, 18이나 18, 19나 여기가 지금 핫한 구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넓은 구간 11에서 30번 사이 넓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2수 이상은 들어갈 것 같거든요. 2수나 3수. 근데 저 같은 경우는 25, 26, 27 요 중에서 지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요거 26을 잡을 예정이거든요. 25를 잡을까 했는데 26 잡겠습니다. 24, 25, 26 요게 형태상으로 옛날엔 이런 형태가 들어갔는데 최근엔 여기 안 들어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25 잡을까 26 잡을까 했는데 26 잡을 거고요. 여기서는 18, 19번, 17, 18번 이런 식으로 주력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8, 9, 10 3연번으로 가면서 요 10번 사이수 잡을 거고요. 근데 8번, 9번, 9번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 그럼 9번이 2월수가 되거든요. 9번이 2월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선택을 저하고 다르게 하셔도 되니까 일단 저는 9번을 안 잡고 10번을 잡겠습니다. 그러니까 5번, 10번 이런 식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번은 이거 이따가 한번 그냥 주력이 아닌 거에서 한번 한 줄 정도 잡을 예정이고요. 지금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해서 이렇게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사선낙수하고 쭉 했는데, 요거 지금 뭐 일단 시간 관계상 여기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력 5번 놨고요. 그 다음 10번 아까 얘기한 대로 사이수 한번 놨고요. 그 다음에 17, 18번 요 구간 주력으로 놨고요. 그 다음에 20번하고 26번, 26번 이제 주력 놨고요. 그 다음에 36, 35, 36, 40 요거 이제 번갈아 가면서 놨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에 이제 일단 369가 자꾸 떠오르기 때문에 33, 36, 39 찍으려다가 제가 그럴 경우에 보면 다른 자릿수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13, 16, 19를 놔봤습니다. 한번 이렇게 하고선 26에다가 40을 놔봤는데 여기 40번 대신에 33이나 36, 35 여기서 골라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5번이 안 가고 아예 저기 픽살이 날 때 2번하고 26번 요게 소사막 콜드 쪽에서 들어간다고 봤을 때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10번은 아까 얘기했듯이 사이수 넣고요. 그 다음에 13번 잡고 33, 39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상 653 로또 1009회 예상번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공지해드린 대로 이거 조합기나 아니면 이 프로그램 만드는 거는 시간 나는 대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